바텐더에서 작가로 그리고 마라톤 매니아로 변신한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이야기는 늘 흥미롭습니다. 하루키는 소설을 쓰는 동안 끊임없이 달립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몇 킬로미터씩 뛰며 몸과 마음을 단련하죠. 그는 소설을 쓰는 것은 마라톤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매일 꾸준히 한 걸음 한 걸음 쌓아나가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으니까요. 힘든 하루를 끝낸 후에 마시는 맥주 한 잔. 하루키에게 맥주는 고된 훈련 후의 작은 보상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소설을 쓰고 달리고 맥주를 마십니다. 그 리듬 속에서 인생을 즐기죠. 이쯤 되면 우리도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나는 내 삶을 어떤 방식으로 완주하고 있을까? 나에게 맥주 같은 작은 즐거움은 무엇일까? 그리고 나는 매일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걸까? 오늘은 하루키처럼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기는 Studio Sool이고요. 원영균의 웨어하우스 시작합니다. 자, 술자리에서 아는 척하기 좋은 진정한 술꾼이 되기 위한 기초 강화학습. 술꾼들의 한국사. 오늘은 술의 전성기라고도 할 수 있는 조선시대로 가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조선은 이성계가 고려를 멸망시키고 건국한 나라입니다. 1392년부터 일제에게 나라를 빼앗긴 1910년까지 519년 동안 27명의 임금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조선은 성리학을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 사상으로 삼아 유교 문화를 꽃피웠으며 수많은 문화유산을 남겼습니다. 고려 말 절에서 승려들이 빚던 술 문화가 자연스럽게 집으로 이동해 가양주 문화가 형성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약 300여 가지의 다양한 술이 있었고 각 지역의 재료와 제조법에 따라 다양한 특징을 지녔습니다. 조선의 수도였던 한양은 고급 약주와 청주의 중심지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삼해주가 있는데요. 정월 첫 대짓날에 빚어 풍년을 기원하며 만들어졌습니다. 한양은 술 소비가 많아 골목마다 술집이 즐비했고 주둥이 술집을 알리는 상징이었다고 합니다.
전라도는 풍부한 곡창지대와 과실로 유명합니다. 특히 이강주와 죽력고가 대표적입니다. 이강주는 전주 배와 생강, 울금, 계피 등을 넣어 만든 증류주로 조화로운 맛이 특징입니다. 죽력고는 대나무즙을 활용한 술로 춘향전에서도 등장하며 절대적인 맛으로 칭송받았습니다. 경상도에서는 강한 증류주인 안동소주가 유명합니다. 쌀과 곡물을 증류해 만든 이 술은 높은 도수와 깔끔한 맛으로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습니다. 안동소주는 약재로도 사용될 만큼 품질이 뛰어났다고도 합니다. 충청도는 약술의 본고장으로 이강고와 같은 약재를 활용한 술이 많았습니다. 또한 곡창지대인 논산평야에서 생산된 쌀을 사용해 다양한 곡주를 빚었습니다. 북쪽 평안도와 황해도 지역에서는 과일향이 가득한 감홍로와 생강과 배즙으로 만든 이강고가 사랑받았습니다. 특히 감홍로는 화려한 색감과 달콤한 맛으로 귀족층에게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술은 크게 발효주인 탁주 청주와 증류주인 소주로 나뉘며 약재나 꽃 등을 첨가해 기능성을 높인 경우도 많았습니다. 각 지역의 물, 쌀 품종, 누룩 제조법 등이 술의 맛과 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농경사회를 기반으로 한 24절기가 생활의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 입춘, 입하, 입추, 입동과 같은 사계절의 시작을 알리는 날부터 춘분, 하지, 추분, 동지 등 계절의 중간을 나타내는 날까지 총 24개로 구성됩니다. 절기와 함께 세시풍속도 조선시대의 중요한 문화였습니다. 설날, 한식, 단오, 추석 같은 명절뿐 아니라 계절마다 다양한 풍습과 음식을 즐겼습니다. 특히 술은 세시풍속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였죠. 설날에는 도소주, 정월 대보름에 마시는 귀발기술, 청명에는 청명주, 단오에는 창포주 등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름철 대표적인 술인 과하주는 여름을 넘기는 술이라는 뜻입니다. 냉장 기술이 없던 시절 여름철 술이 쉽게 변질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수가 높은 증류주를 섞어 만든 술이었죠. 과하주는 찹쌀로 빚은 약주에 소주를 섞어 발효시키며 독하지만 달콤한 맛으로 유명합니다. 김천 지역에서는 과하천의 물로 빚어 더욱 특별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다양한 양조 관련 문헌들이 등장합니다. 단순히 술을 만드는 방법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술이 가지는 사회적, 의례적, 의학적 의미까지 포괄적으로 다뤘습니다. 특히 산가요록, 주방문, 임원경제지 같은 문헌은 현재 전통주 복원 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술은 문화와 예술작품에서 중요한 소재로 등장하며 당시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단서를 제공합니다.
신흉복의 작품 주사겁에는 선술집에서 술을 즐기는 모습을 담고 있으며 김홍도의 풍속화에서는 서민들이 막걸리를 마시는 모습이나 주막에서 즐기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술과 안주를 곁들인 조선인들의 일상을 보여주고 있죠. 김면국이라는 화가는 취홍이라는 호를 사용할 정도로 유명한 애주가였습니다. 그는 술이 없으면 붓을 들지 않는다 라고 할 정도로 술을 사랑했던 화가입니다. 그는 자신의 그림을 술과 바꿔 마셨다는 일화로도 유명하며 술과 예술적 자유를 추구한 삶을 살았습니다. 조선 초기 문신 서거정은 태평 한화 골계전에서 삼해주를 극찬하며 시를 통해 술의 맛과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조선 중기의 시인 정철은 술에 대한 애정이 강했으며 그의 작품 속에서는 술과 관련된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조선은 유교 사회였기 때문에 지나친 음주는 경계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선비들은 절제된 음주를 통해 학문적 영감을 얻기도 했습니다. 예컨대 퇴계 이황은 술은 마음을 열어 학문적 사유를 돕는다고 했지만 과음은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금주령도 자주 내려졌습니다. 금주령은 말 그대로 술을 마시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왜 술을 금지했을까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유교를 바탕으로 한 조선은 절제와 검소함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술은 사람의 절제를 흐트러뜨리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부추길 수 있다고 봤던 거죠. 둘째, 농본주의 정책 때문입니다. 조선은 농업 중심 사회였기 때문에 곡물이 정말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술을 만들려면 곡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술 제조를 막아 곡물을 아끼고 식량난을 해결하려고 했던 겁니다. 특히 흉년이나 자연재해 같은 위기 상황에서는 이런 정책이 더 강하게 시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점은 혼례나 제사 같은 특별한 경우에는 술을 허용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전통적인 의례에서는 술이 중요한 역할을 했으니까요. 특히 영조 임금 때는 금주령이 가장 강력하게 시행됐습니다. 21대 왕 영조는 무려 50번의 금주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당시 문헌에 따르면 술 제조와 판매를 엄격히 단속했고 이를 어기면 처벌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금주령이 항상 효과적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었죠. 예를 들어 상류층 사람들은 금주령을 피해 몰래 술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서민들은 엄격히 단속을 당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 보니 계층 간 불평등이 심화됐습니다. 또 단속 과정에서 뇌물이 오가거나 감시가 강화되면 사회적 갈등도 더 커졌죠. 결국 22대 정조 시기에 이르러 금주령은 폐지되었고 정조는 술을 매우 사랑한 임금으로 여러 이야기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후 조선사회는 다시 음주 문화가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두세요. 세상에 성공한 금주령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시대의 술 속에 녹아있는 우리 조상들의 이야기를 짧게 알아봤습니다. 조선왕조 500년, 화려한 가양주 문화 덕분에 오늘 이 시간만으로는 부족한 재밌는 이야기가 너무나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이야기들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술자리에서 아는 척하기 좋은 진정한 술꾼이 되기 위한 기초 강화학습, 술꾼들의 한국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한잔하고 오시죠. 네, 술길을 따라 떠나보는, 아니, 떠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우리 술, 우리 동네 이야기, 나의 발효마을 여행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누룩으로 좋은 술을 빚는 집 국순당과 이 국순당의 옛 양주장을 개조해서 만든 복합공간 박봉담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또 국순당 본사가 있는 강원도 횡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순당의 역사는 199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창업자인 배상면 선생님은 우리 전통술을 연구하고 보존하는 데 평생을 바치신 분입니다. 사실 국순당의 뿌리는 1970년대에 설립된 한국미생물공업연구소로 시작됐는데요. 이 연구소는 전통 발효 기술을 연구하던 곳입니다. 배상면 선생님은 여기서 전통주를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특히 1982년에 배상면 선생님이 개발한 생쌀 발효법이라는 기술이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이 기술로 쌀을 찌지 않고도 발효가 가능해졌는데 이는 술 제조 과정에서 큰 혁신이었습니다. 이후 이 기술을 바탕으로 1992년에 출시된 술이 바로 국순당의 대표작 백세주입니다. 백세주는 국순당의 대표적인 약주로 출시와 동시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름에서부터 건강한 느낌이 물씬 나는 백세까지 건강하게 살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건강에 좋은 재료들이 들어가 있고요. 구기자, 오미자, 인삼 같은 한약재와 쌀을 발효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맛도 깊고 풍부하면서 몸에도 좋은 술이라고 합니다. 몸에도 좋은 술. 백세주는 단순히 맛있는 술 그 이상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전통 약주 시장이 침체되어 있었는데 백세주가 등장하면서 다시 활기를 띠게 되었죠. 덕분에 한국 전통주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답니다.
백세주 이후에도 국순당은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나갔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막걸리입니다. 사실 막걸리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랫동안 즐겨온 서민적인 술인데요. 한동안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졌죠. 여러 가지 이유로. 하지만 국순당은 막걸리의 가능성을 보고 2009년에 생막걸리를 출시했습니다. 국순당 생막걸리는 기존 막걸리와 달리 발효 제어 기술을 사용해 유통기한을 늘렸습니다. 덕분에 전국 어디서나 신선한 막걸리를 즐길 수 있게 되었고, 이 막걸리는 출시 이후에 큰 사랑을 받으며 막걸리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2018년에는 천억 유산균 막걸리라는 제품도 선보였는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막걸리라고 합니다. 건강까지요. 자, 이렇게 국순당은 막걸리를 현대인의 입맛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재해석하며 꾸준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순당이 또 특별한 이유는 단지 새로운 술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잊혀져가는 전통주를 복원하는 데도 힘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즐겼던 술 중에는 지금은 거의 사라진 것들도 많은데요. 국순당은 이런 전통주들을 다시 세상에 알리고자 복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고 있지만 예를 들면 창포주와 이화주 같은 술들인데요. 이 술들은 옛 문헌과 고문서를 참고해 복원했다고 합니다. 창포주는 단오날 머리를 감던 창포를 넣어 만든 술이고, 이화주는 백꽃처럼 은은한 향이 나는 고급스러운 술입니다. 이런 복원 작업 덕분에 우리 전통주의 다양성과 가치를 다시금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국순당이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다양한 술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고창 복분자를 활용해 만든 명작 복분자는 과일의 상큼함과 깊은 맛이 조화를 이루는 술입니다. 또 경기도 여주의 고구마로 만든 증류주 려도 있는데요. 이 술은 깔끔하면서도 고구마 특유의 은은한 단맛이 매력적입니다. 저도 이 려를 참 좋아합니다. 이처럼 국순당은 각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해 그 지역만의 개성을 담아낸 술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 경제에도 기여하고 소비자들에게도 색다른 맛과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국순당의 본사는 강원도 횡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횡성하면 깨끗한 자연 환경으로 유명하죠. 이런 환경 속에서 좋은 물과 재료로 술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횡성공장은 현대적인 설비와 전통적인 양조 방식을 조화롭게 결합해서 최상의 품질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국순당은 친환경 경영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며 운영되고 있다고 하니 정말 믿음직한 전통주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만 활약하는 게 아니죠. 국순당은 해외 시장에서도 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일본, 미국, 중국 등 여러 나라로 수출되면서 한국 전통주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백세주는 한국적인 이미지가 강해서 외국인들에게도 상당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국순당은 단순히 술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우리나라 전통주의 가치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데 앞장서는 기업입니다. 백세주부터 생막걸리, 그리고 잊혀진 전통주의 복원까지 국순당의 노력 덕분에 우리는 더 다양한 방식으로 전통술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국순당에서 전통주와 현대문화를 결합한 아주 특별한 공간을 준비 중인데요. 바로 경기도 화성시의 박봉담입니다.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아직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이곳은 전통주를 사랑하는 분들, 그리고 새로운 문화 경험을 찾는 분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박봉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박봉담이라는 이름부터 흥미롭죠? 박봉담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위치한 국순당의 옛 화성양조장을 리모델링해서 만들어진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이름도 재밌어요. 지역명인 봉담에 공원을 뜻하는 영어 단어 파크를 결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봉담. 이곳은 단순히 술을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전통주와 현대적인 문화를 융합한 새로운 개념의 장소입니다. 특히 국순당의 역사적 의미가 담긴 공간이라 더욱 특별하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국순당 하면 바로 백세주가 떠오르는데요. 이 백세주가 처음 만들어진 곳이 바로 이 화성양조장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화성양조장은 1986년부터 2004년까지 운영되었던 곳인데요. 이후로는 사용되지 않다가 이번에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된 거죠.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공간이라니 벌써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박봉담에서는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소개해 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F&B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는 막걸리로 반죽한 술빵, 그리고 신선한 샐러드, 브런치 메뉴 같은 독특한 음식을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tasting room이 있는데 전통주를 시음할 수 있는 tasting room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틀 샵도 함께 있는데 이곳에서는 전통주는 물론이고 해외에서 들여온 다양한 주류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팜이 있는데요. 신선한 재료를 직접 재배해서 음식에 활용한다고 합니다. 건강하고 신선한 맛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시간이 2025년 2월 말일입니다. 2월 28일인데요. 현재 박봉담은 가오픈을 마친 상태입니다. 정식 개관은 3월로 예정되어 있다고 하는데 정식 개관 이후에는 더 많은 프로그램과 메뉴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국순당과 박봉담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전통주와 현대문화가 만나는 이 특별한 공간 꼭 한번 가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본사가 있는 강원도 횡성으로 가신다면 주향로에 들러서 또 다양한 체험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곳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술을 따르라. 네, 술꾼들이 좋아하는 소식을 모아 브리핑해드리는 지금 우리 술 시간입니다. 먼저 막걸리 학교 교육생 모집 공고가 있습니다. 네, 막걸리 학교 봄학기가 이제 시작되는데요. 입문 66기, 벌써 66기가 되었네요. 2025년 4월 2일부터 5월 28일까지 총 10강에 걸쳐서 오후 7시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 수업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꼭 창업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우리 술에 대한 이해도를 좀 높이고 또 다양한 취미 활동으로도 많은 분들이 오는 것 같은데요. 따뜻한 봄날 막걸리 학교 입문반으로 시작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신제품 소식인데요. 최강록 셰프와 여주의 수라원에서 함께 만든 막걸리입니다. 100% 대왕님표 여주쌀로 만들고 오랜 시간 저온 숙성을 해서 깔끔한 맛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1차 사전 예약은 끝난 것 같고요. 2차 사전 예약도 시작하고 있네요. 우리술 한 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예약을 받고 있고요. 3월 1일부터 품절시까지 예약은 받고 발송은 3월 10일부터 2차 발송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네오 막걸리, 이름은 네오 막걸리인데요. 저도 궁금해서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하나의 소식은 역시 넷플릭스 흑백요리사의 에드워드 리, 이균 요리사와 술쌤의 합작품 이균 참외 미나리주가 GS25 모든 점포에서 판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초반에 나왔을 때 품절 대란을 겪었는데요. 이제 조금 사전 예약 때보다는 가격은 좀 더 합리적으로 퀄리티는 높게 해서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첫 모금엔 향긋한 미나리 향 그리고 달달하게 퍼지는 참외 맛이 날씨와도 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우리 지갑을 또 얇게 만들 만한 소식이 있는데요. 추사 50 두 번째 batch port cask finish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역시 용량은 500ml고요. 도수는 50%, 그리고 89,000원에 데일리샷에서 판매를 하는데요. 이미 1차 온라인 구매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량이지만 추사와인 자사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는데 이것도 금방 끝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번 주말에 3월 1일 날 전통주 갤러리에서 특별히 시음회를 갖는다고 하니까 구매가 좀 힘드신 분들도 시간 내셔서 한번 시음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우리술 소식은 이 정도로 하고요. 저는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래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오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한 가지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Call it thunder Call it rain, never after. It's all the same. Still I love her. It's getting late. Torn from my eyes, gone to another place. We'll come round. We'll come round.
김혜자 배우님의 수상 소감처럼 우리 삶은 때로는 힘들고 불안할 때도 있지만 그 속에서도 분명 눈부신 순간들이 있습니다. 새벽 공기의 상쾌함, 봄날의 달콤한 바람, 저녁 하늘의 노을처럼요. 지금 이 순간이 어렵더라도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회로 가득한 어제나 불안한 내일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여러분 모두가 눈부신 오늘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힘내세요. 그리고 오늘도 사랑하세요.